대한민국 금융을 이끌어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세계 금융의 미래를 여는 중심이 되겠습니다. KB금융그룹, 그 가운데 KB통합 IT센터가 있습니다. 365일 24시간 급변하는 금융 환경 속에 고객이 원하는 것은 단 하나, 최상의 금융 솔루션입니다. KB통합 IT센터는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편하게 고객 한 분 한 분의 요구에 맞춘 최상의 해답을 제시해드립니다. 통합금융 플랫폼을 통해 고객에게 필요한 모든 혜택을 실시간으로 통합 제공하며 인공지능을 통해 고객께 맞춤형 상품과 금융정보를 추천하여 드립니다. 또한 동일한 사용자 환경과 고객 데이터를 통해 인터넷, 모바일, 콜센터, 영업점 등 언제 어디서나 새로운 고객 경험을 제공합니다. KB통합 IT센터는 국내는 물론 해외 비즈니스를 위해 국가별 차별화된 글로벌 통합 플랫폼을 운영합니다. 이를 통해 글로벌 시장 확대 시 IT 구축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 국제적인 금융 경쟁력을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은 KB통합 IT센터의 최첨단 금융 IT 시스템입니다. 시스템 통합을 기반으로 한 실시간 고객 대응 서비스는 물론 빅데이터 분석과 AI 기술을 활용한 고객 맞춤형 상품 추천까지 고객도 직원도 디지털을 즐기는 것. 이것이 바로 KB국민은행이 생각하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이며 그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금융, KB금융그룹을 위해 KB통합 IT센터가 최상의 안정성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KB통합 IT센터는 전기, 통신 인프라를 이중으로 구축하여 24시간 무중단 서비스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면의 흔들림을 차단하는 면진 설계로 어떠한 재해 상황에도 완벽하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시대에 부응하여 KB통합 IT센터는 친환경 고효율 설계로 그린 전산센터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7단계의 보안 출입 통제 시스템과 지능형 영상 감시 시스템을 통해 외부로부터의 위험을 완벽하게 차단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365일 24시간 장애를 사전에 감지하고 모든 데이터를 2중, 3중으로 백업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KB통합 IT센터는 고객에게 완벽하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금융. 가장 믿을 수 있는 금융 파트너로서 KB금융그룹은 최첨단 금융 IT 시스템과 최상의 안정성을 지닌 KB통합 IT센터를 통해 아시아 금융을 이끌어가겠습니다. 고객 행복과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KB금융그룹. 그 중심에 KB통합 IT센터가 있습니다. 글로벌 뱅킹 IT 리더 KB통합 IT센터.